전염성이 높은 델타 변이 확산에 대한 우려가 고조되고 있는 가운데 국내 일부 주당국이 이번 주부터 본격적인 3차 백신 접종에 나섭니다. 서스캐추원주는 이번 주 화요일부로 교차 접종을 받은 주민들에게 추가 접종을 허가하기로 결정했고, 온타리오주는 이르면 이번 주 말부터 코로나19 고위험군을 대상으로 부스터샷 접종을 실시할 예정입니다. 먼저 온타리오주 보건당국은 델타 변이가 빠르게 확산하는 와중에 기존 백신 접종자들의 면역력이 갈수록 떨어짐에 따라 면역 취약층의 부스터샷 접종 계획을 수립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온타리오주의 결정은 미국 식품의약국 FDA가 면역체계가 부족한 사람들을 위한 부스터샷 접종을 승인한 지 며칠 만에 나온 것입니다. 반면 서스캐추원주는 주내 교차 접종자들의 수월한 해외여행을 돕기 위한 방안으로 부스터샷을 사용하기로 결정했는데, 교차 백신 접종자의 입국을 허락하지 않는 국가들로 여행할 수 있도록 추가적인 백신 접종을 허용하기로 한 것입니다. 서스캐추원 주 당국에 따르면 아스트라제네카와 화이자 또는 모더나의 조합으로 접종을 받은 주민들은 2차 접종 때 받은 백신과 동일한 백신으로 부스터샷을 맞을 수 있습니다. 서스캐추원 정부는 앞서 주내에서 교차 접종을 실시한 약 10만 3천 명의 주민들이 이번 부스터샷의 대상이 될 것으로 내다본 한편, 두 주를 제외한 나머지 다른 주당국에서는 아직 부스터샷에 대한 결정을 내리지 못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앨버타주와 BC주, 퀘벡주 등은 공중보건 전문가의 권고를 기다리고 있는 상태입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델타 변이 바이러스 확산세에 BC주의 코로나19 1일 신규 확진자 수가 조만간 역대 최고치를 경신할 수 있다는 분석이 나왔습니다. BC 코로나19 모델링 그룹은 지난 18일 코로나19 바이러스의 BC 내 확산 예측 모형을 발표하고 방역수칙 강화가 없다면 9월에는 BC주 1일 신규 확진자 수가 역대 최대치인 2,000명도 넘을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모델링 그룹은 UBC의 에릭 시트린바움 수학과 교수 등 BC주 대학 10여 명의 교수들이 속한 코로나19 연구 집단으로 여러 방식의 데이터 분석을 통해 BC 내의 바이러스 확산세를 예측하고 있습니다. 이 연구진은 BC의 1일 신규 확진자 수가 50명 이하였던 7월 초에도 델타 변이 바이러스의 확산세가 심상치 않다며 백신 미접종자를 중심으로 4차 확산이 일어날 수 있다고 예상한 바 있습니다. 이번 리포트에 따르면 지난 5주 동안 BC의 1일 신규 확진자 수는 9일마다 2배 이상 증가하는 중이며 1일 증가율은 8%에 달하는 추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실제로 7월 중순까지 BC주 1일 신규 확진자 수는 100명이 채 안 됐지만 이 수는 7월 말부터 급증하더니 지난 8월 13일에는 700명이 넘는 확진자가 추가되기도 했습니다. 연구진은 보건당국의 방역수칙 강화 없이 지난 5주 동안의 확진자 증가율이 앞으로도 이어진다면 1일 확진자 수는 9월 중에 역대 최고치를 기록한 후 10월에는 1만 명에 육박할 수 있다고 관측했습니다.
최근 확산세는 백신 접종을 완료하지 못한 이들이 이끌고 있는데 백신 접종률이 70%에 그치는 지역은 접종률이 90%인 지역보다 약 5배가 많은 일일 신규 확진자가 나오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7월 말 이후 BC주 확진자 수의 절반 이상은 인테리어 보건지역에서 나오고 있지만 최근에는 프레이저 보건지역과 밴쿠버 코스탈 보건지역 등 BC주 전역에서 확산세가 거세지면서 코로나19의 안전지대는 아직 없는 것으로 파악됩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캐나다 선거관리국은 내달 20일 치러지는 연방선거를 한 달여 앞두고 코로나19 선거 방역 지침을 발표하며 유권자들이 주의해야 할 사항을 안내했습니다. 선거관리국이 17일 발표한 지침에 따르면 먼저 유권자들은 각 주 관할 지역의 마스크 지침에 따라 투표장에서 마스크를 착용해야 하며 의무사항이 아니더라도 마스크 착용이 강력히 권장됩니다. 또 유권자 사이의 접촉을 줄이기 위해 투표소 입출구에는 거리두기 안내 표지판과 손소독제 디스펜서가 설치되고 투표장에는 책상 하나당 플렉시글라스 칸막이 뒤에 선거관리요원 한 명만 배치될 계획이며 투표 시에는 유권자에게 일회용 펜이 제공됩니다. 유권자들은 원한다면 개인 연필이나 펜을 가지고 갈 수 있습니다. 아울러 투표소 직원들은 하루 종일 손소독제 디스펜서와 문 손잡이 또는 접촉 표면들을 수시로 청소할 예정이고 사용한 마스크와 장갑은 안전하게 폐기할 방침입니다. 캐나다 선거관리국의 스테판 페로 최고 책임자는 이번 선거가 안전하게 집행될 수 있을 것이라고 확신했습니다. 그는 이번 선거는 안전조치가 엄격하게 적용될 수 있는 통제된 환경이 될 것이라며 대유행 기간 동안 전 세계적으로 선거가 안전하게 진행되었고 대면 방식의 현장 투표 결과 코로나19가 발생한 사례는 없다고 덧붙였습니다. 또한 이번 선거에서는 처음으로 유권자들이 온라인으로 우편 투표를 신청할 수 있게 됩니다. 이전에는 해외에 거주하는 캐나다인이나 자신의 선거구 밖에서 우편으로 투표하는 사람들만 온라인으로 신청할 수 있었습니다. 선거관리국은 거리두기 조치를 용이하게 함으로써 대유행 기간 동안 선거인들에게 제공할 수 있는 적절하고 접근하기 쉬운 투표 장소를 찾기 위해 노력하고 있다며 결과적으로 일부 투표소는 과거에 사용되었던 투표 장소와 다를 수 있고 유권자들의 집에서 이전 선거에 사용되었던 투표 장소보다 약간 더 멀어질 수 있다고 예고했습니다. 한편 2년 앞서 치러지는 이번 연방 총선거는 오는 9월 20일에 실시되며 사전투표는 9월 10일에 시작됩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밴쿠버 다운타운 시월 산책로 인근에서 10대 소녀 3명이 같은 날 성추행을 당하는 일이 발생했습니다. 밴쿠버 경찰 BPD는 이번 주 초 밴쿠버 폴스크릭 근처에서 3명의 10대 소녀가 자전거를 타고 지나가던 남성에게 성적인 신체 접촉을 당했다며 이에 대한 수사를 벌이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경찰에 따르면 첫 번째 사건은 지난 17일 오후 4시 30분경 11세 소녀 2명이 그랜빌 아일랜드 산책로 근처를 걷고 있던 중 일어났습니다.
자전거를 타고 소녀들 옆을 지나가던 남성은 두 소녀 중 한 명의 신체를 뒤에서 더듬고 달아났습니다. 이후 남성은 소녀들을 따라 웨스트 6번가와 버치 스트리트로 이동했고 곧이어 두 번째 소녀의 신체도 더듬은 후 도망쳤습니다. 약 30분 후에는 다른 한 15세 소녀가 사이언스 월드 근처의 산책로에서 뛰던 중 자전거를 탄 낯선 사람에게 동일한 성추행을 당했습니다. 경찰은 세 사건 모두 동일범의 소행으로 추정하고 있으며 아직 보고되지 않은 다른 피해자들이 있을 것으로 보고 수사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피해자 진술에 따르면 그랜빌 아일랜드에서 벌어진 첫 번째와 두 번째 사건 용의자는 검은 테 안경과 파란 모자, 회색 티셔츠와 짙은 반바지를 착용한 30대 아시아 남성으로 묘사됐습니다. 또한 용의자의 옷차림은 단정하지 않은 것처럼 보였고 빨간색과 흰색 프레임 자전거를 타고 있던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사이언스 월드 사건의 용의자의 경우에는 어두운 머리색과 어두운 볼 캡, 회색 티셔츠, 밝은색 또는 회색 바지, 그리고 어두운 배낭을 메고 있는 것으로 묘사됐습니다. 이 용의자 역시 빨간색과 흰색 프레임 자전거를 타고 있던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밴쿠버 경찰 측은 이 사건에 대한 증거를 가지고 있거나 목격한 주민들에게 BPD의 성범죄팀으로 연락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